반갑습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어디까지 이야기했었죠? 그때 통정거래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 여러분들 오늘도 통정하는 놈들이 있더라고요. 시장에. 시장에 하는 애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거를 제가 읽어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항상 모든 세력들은 여러분들의 돈을 뺏기 위해서 지금 발악을 하고 있어요. 네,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어저께 공개방송할 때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차트를 들이대서 이야기를 하니까 역시나 공개방송에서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뭐 옛날 차트 들이대 갖고 이야기하면은 그걸 누가 못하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던데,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는데, 그 세력들이 지나가는 이 흔적을 우리가 발견해갖고 우리는 그거에서 이기자고 지금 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기자고 하는 거고, 그분은 제가 앞에 했던 이야기를 안 들었기 때문에 잘 모르는 걸 거예요. 그죠? 세력들은 이곳을 지나갈 때 반드시 흔적을 남깁니다. 그리고 흔적을 남기지 않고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어요. 예, 없어요. 그런 방법은 없어요. 무조건 우리가 그 세력들도 매매를 하려 그러면 거래소를 거쳐서 매매를 해야 되고, 거래소를 거쳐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제가 영상을 하나 가져왔는데 한번 보세요. 이게 아이고, 여기는 안 보인다. 이게 술로서 약간 보여주는 영상이었는데, 통정거래를 아주 재밌게 표현해낸 영화가 있죠. 혹시 여기서 그 작전이라는 영화 보신 분 계십니까? 보신 분 계시면 2번 한번 눌러보세요. 작전이라는 영화를 보신 분. 예를 들어 제가 이거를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안 보신 분이라고 하면은 반드시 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굉장히 재밌어요. 그 주식을 하는 사람이라 그러면 봐야 되거든요. 이게 보세요. 통정거래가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통정거래가 이렇게 해서 일어나는 거다. 근데 여기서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중간에 끊을게요. 보세요.
몰랐으니까 끝을 봐야지.
Aha. Matching transaction, right? I love it. Can you handle it?
뭐라는 거야?
여기서 보시면 저기 지금 담배 피는 저 김무열이가 기관을 대표하는 캐릭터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저 영어를 쓰고 있는 저놈은 외국인을 대표하는 캐릭터예요. 그리고 앞에 앉아있는 쟤는 이제 세력 중에 한 명을 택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들어온 아가씨들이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들, 개미들을 대표하는 캐릭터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주식을 넘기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통정거래라고 하냐?
들어봤지?
들어본 거랑 해본 거랑은 다르지. 자, 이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라고 하자고. 이제 나는 브라이언한테 가격을 조금 더 붙여서 넘기는 거야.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조금만 더 넣어가지고 you한테 넘기는 거지.
저러면 주가가 오르겠죠. 그 주식을 받아 먹습니다.
그렇지. 그럼 넌 다시 나한테 주식을 넘기는 거야. 이렇게 주식은 가격만 오르고 우리 안에서 돌아. 개미들은 사고 싶어서 안달이 나겠지. 통정할 때는 이 거래량이랑 시간을 정확히 맞춰서 하거든. 순식간에 사고 파니까 끼어들 틈이 없지.
Bottoms up, baby.
자, 저 주식이 이제 어디로 갈까요? 저렇게 튀겨가지고 자기네들끼리 주식을 계속 돌려가면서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그 다음에 저 마지막에 저 주식 이제 열받아서 이제 확 피날레로 술을 어마어마하게 붓습니다. 줬다가. 그죠?
처음에 저 양주잔에서 시작했던, 언더락잔에서 시작했던 술이 돈이라고 칩시다. 가격이 이제는 저렇게 천차만별 막 거의 몇 배까지 튀기는 거예요. 쟤네들이 저렇게 해서. 그리고 주식을 몇 배까지 저렇게 올린 다음에
그렇게 주식이 돌면서
저 주식을 이제 누구에게 넘기겠습니까? 저 주식을 저렇게 올린 다음에 개인 투자자들에게 주가를 넘기는 거예요. 이제 아가씨가 들어와 갖고 오빠들 뭐해? 이러면서 이제 들어오는데 그 주식을 이제 개인 투자자들에게 넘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돌고 돌 때 허점이 있어요. 저 돌고 돌 때 허점. 우리 그 허점을 노리자는 거예요. 매매를 할 때. 이해되십니까? 그 허점을 노리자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통정거래에 허점들이 있어요. 네. 저기서 아까 그러잖아요. 통정은 시간과 거래량을 정확하게 맞춰서 하는 거라고 하는데 그 사이에도 분명히 갭이 있습니다. 그런 거를 따먹는 애들이 이제 스캘핑을 하는 이제 친구들, 초단위로 매매하는 애들, 이제 그런 애들이 저런 거를 이제 싸워갖고 뺏어오는 애들이고, 우리는 초단위는 아니지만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접근을 하자라는 거죠. 하루에서 뭐 이제 열흘 안에 승부가 날 만한 종목들을 찾아서 우리가 매매를 하자라는 겁니다. 사실. 그래서 저번에 이 호가창 보는 것도 알려드렸죠. 지금 신입분들도 있어서 제가 한번 투표를 한번 해볼게요. 자, 1번 호가창하고 2번 호가창이 있는데 여러분들 어떤 호가창이 더 좋아 보이십니까? 1번이 더 좋아 보인다 하시는 분들 1번, 2번이 더 좋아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2번 한번 눌러보세요. 회원님들. 신입분들도 한번 눌러보세요. 1번이 좋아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1번, 2번이 좋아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2번 한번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남이 말 듣지 말고 자기의 생각을 한번 말씀해 보세요. 뭐가 더 좋아 보여요? 2번이 매도세가 되게 적죠. 그러니까 빨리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사실 물량이 적기 때문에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1번이 많군요. 압도적으로. 1번의 호가창이 더 좋은 겁니다. 매도가 더 많은 거. 매도가 더 많은 게 좋아요. 왜냐면 사람들은 이렇게 위에 호가가 많이 비어 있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빨리 올라가겠다. 빨리 사 먹으니까 빨리 올라가겠다라고 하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이런 호가는 세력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냥 개인들만 득실득실한 종목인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만주 단위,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이런 10만 주 단위, 그 다음에 어떤 거는 이런데 중간에 40만 주, 50만 주 이렇게 걸려 있어요. 보면은. 그죠? 그런 호가들은요, 세력들이 개입을 하는 거예요. 주가를 자기네들이 컨트롤 하겠다라는 겁니다. 얘네들은 지금 몇백만 주, 몇백만 주, 몇천만 주를 갖고 있는 세력인 거예요. 자기네들끼리 통정을 해가면서 막 사고 팔면서 자기네들끼리 주가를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게 준비 단계예요. 방금 말씀드렸던 통정거래를 하기 위한 준비 단계예요. 호가를 빽빽하게 쌓아놓고 중간중간에 넘겨야 될 물량들, 그죠? 이런 걸 걸어 놓습니다. 5만 주 뭐 이렇게 단위로 걸어 놓는 거는 개인 투자자들이 걸어 놓는 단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5만 주를 걸어 놓으면 어떤 사람이 뭐 5천 주를 걸어 놓을 수는 있겠죠. 그죠? 5천 주를 걸어 놓을 수는 있겠죠. 여기다 3만 주를 걸어 놨으면 다른 어떤 개인 투자자가 5천 주를 걸어 놨을 수도 있겠죠. 근데 평균적으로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 호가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세력들이 컨트롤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종목들 중에서 어떻게 골라내야 되냐, 그죠? 골라내야 되냐 라고 하시면은, 이 신입분들은 제가 여기 카페에다가 올려놨거든요. 카페에다 올려놨으니까 이거 한번 봐보세요. 그러니까 제 강의를 중간부터 보시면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제 강의는 좀 발칙할 수 있다라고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고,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관점에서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얘네들이 어떻게 하는 거냐, 어떻게 해서 그럼 혹 그 통정거래를 하는 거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양봉 있죠. 10% 정도 되는 양봉, 5분봉에서 이런 양봉을 개인 투자자들은 절대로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절대로. 그죠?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절대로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 세력의 흔적 이야기를 할 때 저번에 홈캐스트가 지금 애들이 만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나십니까? 기억나시면 5번 한번 눌러주세요. 홈캐스트. 이거 세력들이 만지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제가 기억나십니까? 이건 세력이 있어요. 근데 좀 징글징글한 애들이긴 한데, 자, 보여드릴게요. 요 날이 언제입니까? 7월 17일. 7월 17일. 요렇게 바닥권에서 여러분들 요런 거래가 터지면서 이런 양봉이 개인 투자자가 만들어낼 수 있는 양봉이라고 생각하세요? 상식적으로?
21%짜리 양봉인데 상식적으로 이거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700만 주, 750만 주를 써가지고 이런 거는 절대 개인 투자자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캔들이 아니에요. 이거는 누군가 세력이 개입을 해야지 가능한 겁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부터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력들의 발톱, 그러니까 발톱도 못 본 거예요. 그냥 발자국만 본 건데, 계속 컨트롤 하는 걸 보다가 제가 요날 말씀을 드렸어요. 기억나십니까? 기억나세요? 이날. 요날 강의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형님들 얘네들이 발톱을 드러내는 것 같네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나시는 분들 7번. 그죠? 이게 뭐냐면 전에 없던 거래를 지금 상대적이에요. 거래는 항상 상대적으로 보셔야 돼요. 절대적으로 보지 마세요. 지금 2.54%를 끌어올리면서, 그죠? 이런 거래를 터트리면서 2.53%를 끌어올렸어요, 얘네들이. 이거는 개인 투자자들이 할 수 있는 행위가 아니라고요. 개인 투자자들이 합심을 해서 으쌰으쌰해서 만들 수 있는 캔들이 아니에요, 이런 건. 그러니까 얘네들이 여기서부터 발톱을 드러내더니 그 다음은 어떻게 됐습니까? 날렸죠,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12% 정도 되거든요. 날렸죠. 그리고 지금 오늘까지 봤을 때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자, 그럼 오늘 콤캐스트라는 종목이 3.35% 밀렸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세력들은 스타트 라인을 깬다 안 깬다? 여기가 스타트거든요. 갭상승 띄었으니까. 깨요 안 깨요? 회원님들? 지금 깹니까 안 깹니까? 안 깨죠. 안 깨고 있죠. 보이세요? 얘네들이 여기서 여기까지 돈을 썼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돈을 썼어요. 근데 지금 안 깨고 있어요. 그죠? 이런 데서 어중이 떠중이로 어이구 해갖고 들어간 사람들 지금 다 죽어나요. 여기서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이 들어갔을 거예요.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그죠? 뭐 되게 짧은데? 거리에 비해서 짧은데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거래량을 대충 보시더라도 여기가 가장 거래가 많아요. 여기랑 여기. 이런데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물려 있습니다. 이런 곳에. 이런 곳에 많이 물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몇 번 흔들 겁니다. 그럼 이런 종목 하나 더 말씀드릴까요? 절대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어떤 분이 전화를 하셨는데 제가 이 종목을 되게 며칠 전부터 보고 있거든요. 자, 해성옵틱스 같은 경우 언제부터 들어왔습니까? 7월 6일부터 세력들이 들어왔죠. 자, 이 거래량하고 이 양봉 보이십니까? 원래는 이랬던 차트예요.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럴 때는 매매하는 거라 그랬습니까? 안 하는 거라 그랬습니까? 이럴 때는 절대로 매매를 하면 안 돼요. 절대로. 앞에 있는 모든 거래를 다 집어삼킬 만한 하나의 엄청난 거래가 터집니다. 400만 주 가까이 되는 거래가. 그럼 이때도 제가 매매하는 거라 그랬어요? 안 하는 거라 그랬어요? 이때도? 이때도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매매를 하면 안 돼요. 이때는 그냥 호랑이의 여러분들의 발자국만 발견을 한 겁니다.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 확인을 하고. 자, 시간이 걸리기 시작했죠. 이 시간이 걸리기 시작했죠. 보이시면은 7번 한번 눌러보세요. 여기서 버티면서 거래가 확 줄고 있죠. 보이십니까? 보이세요? 이게 무슨 얘기인 줄 아세요? 여러분들이 이걸 해석해낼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얘기는 지금 물량을 소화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물량을. 위에 있는 여기 3,000원에 있는 사람들의 물량, 밑에서 어떻게 하다가 받은 사람 물량, 옛날에 샀던 사람 물량, 여기서 지금 소화하고 있는 과정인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되세요? 그러다 다시 축이 한번 나왔죠. 그럼 이때는 매매를 해도 될까요? 안 해도 될까요? 이때는 매매를 해도 됩니다. 솔직히. 예, 해도 돼요. 이때는 이제 수급선 잡고 매매하면 돼요. 그죠? 시간이 좀 걸릴진 모르겠지만 수급선 잡고 매매하면 좀 걸리네요. 이런 거 먹는 거예요. 이런 거. 그죠? 지금 큰 틀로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깼어요? 안 깼어요? 스타트 라인 깼어요? 안 깼어요? 여러분들, 신입분들. 여기 스타트 라인 깼습니까? 안 깼습니까? 안 깼죠? 예, 안 깼죠. 이거는 깨면 안 되는 자리예요. 이걸 깨면은 잘못되는 겁니다. 안 깨고 상한가. 또 어떻게 해요? 여기서도 매매하면 될까요? 여기서 매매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여기서 매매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지금 매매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예, 지금은 매매를 조금 자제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세력들이 끝났다라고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려요. 끝나진 않았지만 이제부터는 시장 참여자들이 이제 다 달려들어요. 예, 이제 조금 주식 좀 한다는 사람들이 여기서부터는 달려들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큰 파동이 나타날 거예요. 밑으로 세게 밀든 위로 올리든 뭐 이제 파동이 왔다 갔다 거릴 텐데, 지금 3파동까지 왔잖아요. 1, 2 해가지고 이제 3 왔는데, 여기서 이제 어중이 떠중이로 잘못 들어가면 좀 고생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런 데서 그냥 회까닥 들어가거든요. 이런 데서. 그리고 이런 데서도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봤을 때 해성옵틱스는 더 밀 것 같아요. 예, 더 밀 것 같아요. 더 밀어버릴 것 같습니다. 요 축을 깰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밑에까지 2,800원, 2,900원 요런 데까지 밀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날리겠죠. 그 다음에 4,000원까지 가겠죠. 이제 이런 식으로 세력을 추적을 해서 얘네들이, 그럼 얘네들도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통정거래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자전거래, 통정거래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여러분들 했을 겁니다. 예, 제가 100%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했을 겁니다. 이런 게 다 통정이에요. 여기서 여기까지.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6%를 올렸는데 거래량을 6만 주밖에 안 썼어요. 6%를 올렸는데 거래량을 6만 주밖에 안 썼다는 얘기는 자기네들이 다 걸어놓고 다른 자기네들 중에 다른 놈이 그걸 다 집어 먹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6%를 띄운 겁니다. 예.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이 중간에 어중이 떠중이들이 껴들는 걸 싫어하는 거예요, 얘네들은. 그죠? 천천히 올리면 뭐 옆집 철수, 뒷집 미영이까지 다 관심 갖고 들어와요. 해성옵틱스라는 종목을. 또 쓰레기 같은 종목이 아니라서 또 막 무슨 또 내용 뭐 해가지고 엮어갖고 뭐 생각하다 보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500억짜리밖에 안 하는 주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주식은 얘네들이 진짜 몇십억 가지고도 컨트롤을 할 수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아주 잡아먹기 좋은 종목이죠. 그죠? 그래서 엄청난 속도로 양봉을 뽑아내는 경우가 바로 이런 통정의 흔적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 우리는 공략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그죠? 공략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지 한번 보시죠. 자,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자, 요 부분. 요 부분을 이제 조금 뒤로 좀 가보겠습니다. 좀 뒤로 가면 요런 부분이에요. 방금 봤던 부분이 요 부분입니다. 보이십니까? 보이시면 7번. 방금 봤던 두 개의 양봉이 요 부분이에요. 예. 이거 지금 5분봉으로 한번 잘라봤는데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이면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 거냐면 요 하단 부분 여기를 절대적으로 지켜야 돼요. 얘네들은 준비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를 절대적으로 지켜야 되고, 두 번째 양봉인 여기 하단 부분 여기는 깰 수도 있어요. 여기는 깰 수도 있지만 여기도 웬만하면 지켜야 됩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서 매매하면 돼요? 여기 언저리 왔을 때 매수하면 돼요. 여기 언저리 왔을 때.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정확하게 뭐 여기다, 매수 포인트 딱 여기다 이렇게 안 하셔도 된다고요. 여기 언저리 왔을 때 좀 분할로 좀 나눠서 사시면 돼요. 그럼 이걸 뒤에도 보시죠. 뒤에 봉을. 자, 보이십니까? 다시 이걸 더 뒤로 가봤습니다. 보이세요? 요런 부분에서 조금씩 사는 겁니다. 확인하고 또 좀 이따 내려오면은 요런 데까지 내려오면 요런 데서 좀 더 사고, 요런 데 내려오면 좀 더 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버틴다는 의미는, 그죠? 여기서 버틴다는 의미는 좋은 시그널이에요. 얘네들이 주가 관리를 하는구나, 조만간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다라는 거를 판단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더 넓게 가봤습니다. 자, 여기가 아까 그 두 개 봉이에요. 보이십니까? 여기가 아까 두 개 봉이에요. 자, 보이면은 5번. 굉장히 더 넓게 봐봤죠? 점점 넓어지고 있는 거예요. 점점 더 넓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걸 좀 더 넓히니까 요렇게, 요걸 좀 더 넓히니까 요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요 봉입니다. 여기 앞에 두 개. 이걸 좀 더 넓혀보니까 요거예요. 요거 두 개예요. 이해가 되시죠? 요거 두 개예요. 그럼 제가 그 언저리 밑에서 사면 된다 그랬잖아요. 여기. 여기. 그럼 요런 데서 사는 거예요. 요런 데 들어오면. 요런 데. 그냥 요런 데서 사는 겁니다. 요런 데서. 이해가 되십니까? 요걸 깨지 않는다면 여기서 사는 겁니다. 통정의 거래를 받고, 아까 제가 해성옵틱스 설명을 해드릴 때처럼 그거를 가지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돼요? 여기거든요. 요게 처음에 두 봉이거든요. 이렇게 며칠을 끌다가 갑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한 20% 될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그럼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5%에서 10% 정도 수익만 나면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으로. 이게 며칠 걸렸습니까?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한 5거래일, 6거래일 정도만에 그냥 10%에서 한 15%는 그냥 나는 겁니다. 그럼 요런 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은 그냥 먹고 나오면 돼요. 이런 종목을 계속 찾아가면 되는 거고, 그걸 저희가 계속 제안해 드리잖아요. 이런 종목이 지금 이런 흐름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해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미니의 종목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라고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까지 찾을 필요는 없어요. 그죠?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까지 찾을 필요는 없지만 대표님이 그걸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잖아요. 그쵸? 그럼 여러분들은 그거를 보시고 제가 설명하는 거를 토대로 종목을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은 기간은 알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거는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세력 마음이에요. 그죠? 뭐 관심법이 없는 한 이거는 뭐 알아볼 수가 없는 거고, 기간이 알 수 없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파악하셔야 되지만 이제 어느 정도면은 되겠다라는 느낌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주식을 보다 보면 이게 뭐 6개월이 걸릴지 1년이 걸릴지 알 수 없는 주식들이 있습니다. 아까도 제가 종목 상담할 때 도저히 가늠이 안 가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은 왜 가늠이 안 가냐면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주가를 컨트롤하는 애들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치만 제가 기간을 알 수 없다라는 이야기는 뭐 1년이 걸릴지 10년이 걸릴지를 모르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열흘이 걸릴지 7일이 걸릴지 이걸 모른다는 거예요. 그죠? 조만간 움직이기는 움직일 건데 뭐 일주일이 걸릴지 뭐 한 열흘이 걸릴지 아니면 내일 당장 급등을 할지 그걸 모른다는 거지, 뭐 6개월 단위, 1년 단위 이렇게 모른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렇고 제가 저번 시간하고 연결된 내용은 이제 발톱, 제가 말하는 발톱 그리고 이 발자국, 이게 보이는 세력, 그죠? 이런 애들은 반드시 움직입니다. 반응을 해요. 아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종목을 바라봤을 때 난 저 종목으로 돈을 벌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바로 근거가 저거예요. 발톱을 드러낸 애들은 크게든 적게든 반드시 반응을 합니다. 이해가 되세요? 어느 포인트가 오면 반드시 반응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공략 포인트만 노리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심할 점은 또 하나가 더 있는 게 세력이 언제든지 전략을 바꿀 수 있다라는 거를 인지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전화를 하시거나 종목 상담을 하시거나 그래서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질문처럼 참 어리석은 질문이 없는 거예요. 그죠? 제가 그 주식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주식이 얼만큼 걸릴 것 같습니까? 라는 질문은 정말 어리석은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세력들도 시장 상황에 따라서 종목 상황에 따라서 작전을 바꾸거든요. 근데 그 바꾸는 걸 제가 예측을 하라는 거는 그거는 조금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은 세력들이 움직이는 그 포인트를 잡아낼 수 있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가면서 저희가 제가 풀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집중해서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앞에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 가서 확인을 해주세요. 어디야, 카페 가시면 제가 올려드린 글이, 제가 올린 이 영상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했던 이야기들에 대한 이제 기본적인 거, 이제 개인 투자자하고 세력하고 구분하는 방법이라든가 아니면 흔적을 찾는 방법이라든가, 그 다음에 애들이 세력이 매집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좀, 그 다음 언제부터 신호탄을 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제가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해가 되시죠? 여기까지 알겠다. 7번 한번 눌러주세요.
에이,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벌써 했어요. 이런 거 건드리지 마십시오. 여기서 점상을 몇 번 날렸습니까? 지금 1, 2, 3. 지금 5,000원 하던 거를 25,000원 4배 튕겨 먹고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물량을 제가 봤을 때는 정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정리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죠? 이런 거 괜히 잘못 건드리지 마세요. 이런 거는 솔직히 별로 재미없어요. 오래 걸려요. 운 좋게 올라간다 그러더라도 별로 빵식이님한테 도움될 만한 종목은 아닙니다. 이런 종목들은 대부분 설거지하는 경우가 많아서, 예, 별로 재미없을 겁니다. 그리고 재미가 있을 수도 있어요. 재미가 있을 수도 있지만 리스크가 너무 커요. 이해되십니까? 여러분들은 이 차트를 바라보면서 하나 더 느껴야 되는 게 있는 게, 지금 차트에는 기간하고 가격만 나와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숨어져 있지만 리스크가 있어요. 제 눈에는 리스크가 보이거든요. 근데 이런 종목은 굉장히 위험해요. 예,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저런 건. 그냥 절름발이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서 웬만하면 건드리지 마십시오. 저렇게 점상으로 막 날려버린 종목은. 예, 모두 고생하셨고요. 저는 노래를 틀어드리고.